실제로 주행거리만큼 안 나올 거라고 뭐 경험상 예상은 했는데 생각보다 <laughs> 너무 많이 안 나와가지고 조금 놀랬습니다. 완충했고요. 네, 506km. 유튜버들 뭐 실주행거리 측정 뭐 이런 영상하고 다르게 저는 그냥 편안하게 그냥 일반인 기준에서 편안하게 뭐 에어컨 틀 거 다 틀고, 그리고 저는 이제 가족들도 다 데리고 가족여행이니까 뭐 가족들 다 데리고 뭐 휴게소 쉴 때 뭐 센트리 모드 이런 거 뭐 과열 방지 모드 이런 거 정말로 진짜 실제로 쓰는 것처럼 썼어요 저는. 6km 510km 나왔었는데 지금 376km 달렸고 남은 거리가 45km니까 100km 가량이 지금 사라졌는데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